잠시만요. 몇 점수가 어떻게 되고 있죠 지금?
다음 문제로 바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자, 요거 어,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준비 한번 해주시고요.
괜찮아, 괜찮아.
제주도는 여자 바람 돌이 있어서 삼다도라고 불리는데 그렇다고 울릉도는 이거 세 개가 없어서 삼무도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과연 울릉도에 없는 것 세 개는 무엇일까요?
네, 그럼 먼저 갈게요. 고추!
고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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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들고 뭐라고?
울릉도에 없는 거, 없는 거.
그래서 삼무도래. 없는 삼무도.
섬이잖아요. 좀 동...
사람은 살던데.
예, 예, 예. 뒤에 힌트를 그럼 세 가지를 맞추셔야 되니까 한 가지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어, 그 뭔가를 이렇게
어?
하는 거가 없어요.
이게 뭐예요?
고추, 도둑.
근데 한 가지잖아요, 지금. 섬이에요.
어.
그러니까 하나.
섬이라서 굉장히 깨끗합니다. 깨끗해요.
미세먼지?
비슷해요, 언니. 숙행 언니 아주 비슷합니다.
황사! 장미!
네, 세 가지 다 맞추실 수 있어야 돼요.
어?
도둑.
도둑.
어허.
사랑.
사랑?
사랑이 없다고요?
사랑이 없다고요?
사람, 사람.
사랑.
사람
사랑. 오.
사랑.
어, 사람 많아.
쓰레기.
쓰레기. 어, 비슷했는데.
오, 일단 반짝 맞아.
하나는 공해입니다.
네.
공해.
공해요?
어, 아까 그 쓰레기랑 비슷하다라는 게 공해를 얘기한 거 미세먼지.
아, 아, 미세먼지, 공해.
예. 그리고 아까 하나는 우리 또 어머님이 또 말해주셨잖아요.
자, 이왕 주시는 금에 몇 글자인지만 하나 주세요.
아, 마지막 거요.
예, 예.
마지막은 한 글자입니다.
한 글자요?
예, 한 글자입니다.
엄마 한 글자래. 한 글자.
똥.
자, 봐봐.
똥이 없을까요, 과연?
공해 없고.
아, 공해 없고요.
아까 뭐 없다 했지? 공해 없고 뭐, 뭐 없냐? 까먹어 맨날.
일단은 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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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laughs> 공해 없고 뭐. 도둑 없고 또.
고추!
고추!
어, 도둑, 황사.
네. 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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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리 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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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사!
봉사!
도둑, 고, 공의 벽.
벽?
벽?
아쉽습니다. 어?
장미! 장미!
장미 가시죠.
듣고 듣고.
도둑, 공예, 논.
논! 아닙니다.
저기 봉사!
봉사 하세요.
엄마, 엄마, 엄마.
아니 지금 다 다 다 판단하는데?
아. 아, 어머니, 뭐가 많이 재밌으신가 봐요.
같이 웃을 수 있을까요? 같이 웃을 수 있을까요?
아, 저도 같이 공유하고 싶어요. 뭐야, 뭐야.
어떤 포인트에서?
뭐, 뭐, 뭐.
똥인가요? 혹시 정답이 똥인가요? 그 웃음이면 뭐죠? 뭔데 이렇게 웃긴 거죠? 알고 싶네요.
뭐예요, 뭐.
그냥 이 상황이 좋으신 거예요.
아, 행복하시군요. 예, 여기 사랑이 넘치는 냉정일리. 아, 뭐라 뭐라.
자,
말씀해 주시죠.
도둑, 공예,
어.
똥!
똥 맞죠?
오답입니다. 오답입니다. 제가 그럼 힌트 드려도 될까요?
아니 우리 힌트 들어요. 힌트.
도둑?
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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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힌트.
일단
어, 힌트 엄마 엄마. 아, 장미! 장미! 어, 우리 어머님이 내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본인이 드신 거예요.
아.
자신감이 있다는 거거든요. 들어주세요.
아우, 저 제 마음만은
들어주세요.
도도 도도 공예
가산점 드리고 싶습니다. 물! 물! 물이 없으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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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바람, 저 봉사! 우리 힌트 봉사!
저 여러분들, 예. 예.
쌀, 쌀, 쌀. 땡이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살아있는 생물입니다.
아, 생물이야?
예.
고, 고, 고추, 고추.
고추!
도도 공예 소?
아닙니다.
살아있는 게 뭐 있어?
저희도 되는 거죠, 이제는 좀.
해도 돼요.
바, 아, 바람!
예?
아, 아 바람 아니야. 바람 아니에요. 바람 아니에요.
바, 아, 바람! 바, 아, 바람!
바람이 아니에요. 바람이 아니에요.
바람이요? 여기 어디에 바람이 있다는 건지.
정신 차리세요. 바람이 아니에요.
봉사! 봉사!
봉사!
바람 피고 싶어요? 이상한데?
어, 지금 것 같아. 아, 여기 너무 행복해요.
도둑! 도둑, 공예, 쥐, 쥐.
쥐!
어.
어, 그럴싸해, 그럴싸해. 굉장히 그럴싸해요. 약간 천적일 수도 있겠네요.
아.
어? 땡입니다.
쥐, 쥐의 천적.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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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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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미.
장미, 장미,
동해 아이 도도 도도 공예 뱀
뱀!
아니, 계란이래.
아,
나,
아, 뱀이구나, 뱀이구나.
아니, 나는 다 줘. 줍줍. 엄마, 엄마, 우리는 줍줍이야. 다 여기다, 우리가 쥐 줘가지고 엄마가 천적이니까.
와, 근데 진짜 아니 근데 소름 끼치는 게 뭐냐면요.
어.
저는 어머님한테 쥐라고 해서 개라고 드렸는데 어머님이 뱀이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아, 개라니까 저도 이렇게 된 거야.
전달 오류가.
쥐, 쥐의 천적.
개, 개,
뱀!
뱀!
아니, 계란이래.
자, 그럼 바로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는요. 무언가의 자극을 받아 마음이 미묘하게 움직일 때, 네, 그거를 심금을 울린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어.
심금이라는 말, 이게 이 말이 마음과 이 단어가 합쳐진 말입니다.
아, 마음심.
예, 우리나라 전통 악기 중에 하나인 이것을 맞춰주셔야 되는데요. 무엇일까요?
해금.
아닙니다.
장미, 장미, 장미!
봉사!
봉사!
뭐, 뭐냐, 엄마가 해야 돼. 아무거나 해봐.
뭐가 있지?
아이 봉사해.
어, 아니, 엄마가 해야 돼.
아이 봉사해.
엄마, 마음심의 금.
나는 그냥 저기 천금을 줄 거야. 천금 할 거야 그냥.
아, 천금을 주신다고 합니다.
다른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예.
네네.
일단 알겠습니다. 그 마음 너무 잘 알겠고요. 네.
아, 장미!
장미?
째려보시.
네?
피리?
피삐? 피삐? 피리. 피리.
아, 피리.
피리. 아, 피리. 네네네.
피리.
자, 봉사!
아쉽습니다. 예.
봉사 가야금.
가야금. 또 뭔가를 던져주실 생각이신가요?
에, 장미? 장미, 장미, 장미?
땡입니다. 장미.
장미.
해금.
어머니.
봉사!
봉사 대금.
봉사! 계급!
갑자기 왜 또 해금대금으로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봉사! 봉사!
봉사.
대금 했어.
중금, 소금.
고추? 고추?
검은 거?
아 진짜 내가 옆에서 검은 거 검은 거 했는데 진짜 미쳐버리.
왜 그래?
엄마 혹시 내 거 들었지?
아니.
와, 우리 팀 너무 잘해.
아끼, 아끼는 아끼 다 꺼낸 거야.
어, 지금 협박하시는 건가요? 협박하시는 건가요?
막 던져봐.
이겨야 돼.
예, 일단 지금 현재 스코어는 우리 장미팀이 삼십 점, 고추팀이 사십 점, 봉사팀이 십 점입니다.
이거를 사가지고 누굴 사줄.
하지만 저희 마지막 문제 오십 점 드릴 예정이니까 일단 절대 기회 놓치지 마시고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이거는 그냥 똑같아요 점수.
엄마, 엄마 좀 앞으로 와요. 똑같습니다. 예.
아, 아 근데 저, 죄송한데요 이쪽이 자꾸 너무 아픈데 왜 그런 거죠? <laughs>
이거 짚어서 그래. 이거 너무 세게. 아, 원래 그러세요?
아니 옆에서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진짜.
방송인이.
아니 해줄게요 제가. 이걸 못 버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우체국 로고에 있는 새는 무엇일까요? 봉사!
옛날에 있잖아 뭐 연락 가려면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 장미!
제비.
장미! 장미!
제비.
오케이.
제비역.
제비구나.
자, 그러면 지금 어, 점수 역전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지금 사십 점, 이십 점, 삼십 점이기 때문에
자, 이제 마지막 오십 점짜리예요.
위험해, 위험해.
마지막 오십 점짜리입니다.
오십 점, 오십 점짜리, 오십 점짜리.
그렇죠? 마지막 문제가 어머님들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네.
우리 쉬운 걸 내야지 왜 또 어려운 걸 내?
아, 그러니까 오십 점짜리.
어머님들 못 맞추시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예, 그러면 <laughs> 아이고 무서워라.
사랑하는 거야, 뭐야?
아이고 무서워라. 아니, 네. 아, 이게 정이 쌓이는 것 같습니다.
장미,
어쩐지 저걸 오래 있다 때려.
아, 타이밍이.
아, 아니, 저도 고추밭에 또 정이 있거든요.
이거 해서 그렇구나. <laughs>
<laughs>
어머님 또 하세요, 그러면은 이거.
아유, 난 안 어울려.
맞춰야지.
아유, 뭐 안 어울리게 뭐가 있어.
아유, 그래도 던지셨어요, 그래도. 자, 그럼 마지막 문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